내가 아내한테 주는 사랑을 100이라고 했을 때 힘을 줬다 뺐다를 해야 돼. 뭐 예를 들면 여보 나 이거 사도 돼? 하면은 사람이 약간 갑을 관계가 빡 정해져 버려. 여보 나 나갔다 와도 내가 나 나간다? 그냥 나가버려. <laughs> 그럼 아내가 약간 빡이 쳐 있을 거야.
네.
뭐야 이 사람? 들어오면서 꽃 한 송이를 들고 오는 거지. 그리고 다음날 나 또 나간다? <laughs> 그게 또 나가는 거야.
아우, 야, 이 시간에 불렀어. 고맙다. 아우, 씨. 야, 오늘 뭐 천천히 해. 오늘 안 하고야?
오늘 안 하고 2.
안 하고 또?
2탄. 오늘 안 하고 2탄은 아내 없이 나가자고 야밤에.
아내 없이 나가자고. 야밤에.
그냥 계속 밤에 하면 안 돼요?
좋다. 밤에 너 자주 나가니 근데?
밤에.
신났다. 이 형 신났다. 이 형은 이미 신났다.
야, 20대야, 20대.
야, 이거 야.
야, 아 너무 이 바람직한 시간에.
아니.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형. 방금 형 뛰어오시는데 눈 오는 날 밖에 뛰어다니는 강아지 같았어요.
<laughs> 개 같다니.
진짜. 아니야. 강아지, 강아지.
아, 애.
Puppy, puppy.
아, 그래.
잠깐만, 나 이거 마이크를 안 찼는데?
형 애 재우고 나오셨어요?
애는 우리는 무조건 9시에서 9시 반에 딱 재우고
아, 잘한다, 형.
택시 잡아 타고서 아저씨 빨리요.
<laughs>
2배 하고서 온 거지 그냥.
아, 더블 불러서 왔어요?
땀을 불러서. <laughs>
형, 오늘은 안 하고 2편. 아내 없이 나가자고 야밤에!
야밤에!
야!
파티, 파티!
예!
봄봄봄봄봄봄 봄봄봄봄 봄봄봄봄봄.
아니 근데 혹시 오늘 야밤에 안 하고 정해놓은 건 있어?
오늘은 특별히 정하진 않았어요. 진짜 가고 싶은 대로 가면 돼.
우리가 알아서 해?
진짜로야?
음.
헌팅 포차?
어?
어? 봄봄봄봄 봄봄봄봄봄.
근데 사실 뭐 이 시간에 동네에서 친구들 만나면 뭐 당구 한 게임 치고 그냥 뭐 소주나 한 잔 하는 거지 뭐.
아, 그게 진짜 그게 다예요?
나오는 거 자체가 즐거움 아니야?
아니면 월미도 가서 바다도 보고 디스코 팡팡 한번 딱 타고 회 소주 한 잔.
디스코 팡팡!
회 소주는 좋다, 회 소주.
응.
그럼 어디 가까운 바다 가서 밤배 타고서
배 타요?
남자들의 낭만은 그거야. 낚시를 해서 걷어 올린 거를 바로 회 떠서 딱 초장에 찍어 먹는 그 맛.
할 수 있는 데가 있어, 밤낚시를.
찌 걸어놓고.
저기 뭐 저쪽에도 있어. 사실 양평 쪽에도 있고. 아니면 내가 그 알바하면서도 해봤었는데 이미 물고기들이 다 있어. 거기에 들어가서 낚시를 한 다음에 정말 회 떠서 거기서 소주 한잔 할 수 있게 해놓은 가게들이 있어.
뭐 나도 TV에서 내가 실내 낚시터 그런 거구나.
아, 그렇지.
실내 낚시터.
실내 낚시터. 실내 낚시터가 지금 자리가 잘 돼 있어가지고 굳이 멀리 가지 않아도 가성비 좋게 낚시도 하고 회에다 소주 한잔 할 수 있는, 네,
아, 좋다.
재밌다.
바다 감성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그러면 이 근처에 그 실내 낚시터를 한번 검색해봐야겠다.
아, 어. 아, 진짜?
밤낚시 로망이긴 해. 아내들이 제일 싫어하는 취미 거의 1, 2위 안에 드는 게 낚시란 말이야.
야, 여기 핫하다. 이름부터가 핫하다.
뭐야 이름이?
빅히트.
빅히트.
빅히트?
빅히트 바다 낚시터.
아, 그래?
아, 좋다.
아, 이게 이제 또 나중에 하이브 바다 낚시터 되는 거죠. 네.
미리 미리 주식 사놔야겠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저 혹시 영업시간이 언제까지일까요?
영업시간은 12시까지 이용 가능하시고요. 오셔도 되세요.
혹시 2시까지 연장 근무 되십니까? 근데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저희가 촬영팀도 좀 함께 해도 될까요? 지금 배보다 배꼽이 더 커서 촬영팀이 한 10명 되거든요.
네. 그래, 괜찮습니다. 오셔요.
아, 감사합니다.
오, nice!
자, 빅히트가 하이브가 되는 그날까지 let's go!
Let's go!
혹시 회도 떠주시나요?
네, 그럼요. 네, 다 드리겠습니다.
혹시 술도 주시나요?
아, 수도 위에 CU가 있습니다.
아, CU에서, 술은 CU에서.
사서 먹으면 되는구나. 됐어.
알겠습니다. CU.
다 있어. <laughs>
예.
아, 영어 잘한다.
그럼요.
어. 아, 영어 잘해.
원어민이야, 거의. 예.
여기 어딘데?
일단 여기 CU가 있어요.
저기네, 저기.
야, 진짜 뭔가 약간 남자들의 아지트 같은 느낌이다.
와, 진짜. 자, 좋아.
와.
아, 좋다. 살아있다, 야.
오호.
야, 됐다.
예, 이런 느낌이구나.
와. 뭐야?
우와, 대박.
안녕하세요.
뭐야?
우와. 야, 바다 냄새나.
와.
어디 바닷물이에요?
음.
인천 바다.
야.
와, 신기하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와.
와, 있네. 여기 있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여기 오시는 분들 유부남들이 이렇게 몰래 모여서 오거나 뭐 그런 적은 잘 없어요?
뭐 평일 때 뭐 땡땡이 치고.
있죠?
아, 진짜요?
그래.
아, 계세요?
어.
사장님도 혹시 기혼이셔요? 결혼하셨어요?
아, 결혼했습니다.
보통 아내들이 낚시 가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이건 사장님 직업이라.
아니, 와이프가 차려줘가지고 이거는.
와이프가 차려줬어요?
네, 네.
아, 원래 낚시를 좋아하셨고요?
네, 원래 낚시를 좋아했고 어릴 때부터 낚시를 많이 했어요.
그만 싸돌아다니고 돈이나 벌어라. 좋아하는 걸로 해.
제 아내분은 남편분을 여기다 가둬놓으신 거예요.
아, 그렇지.
그렇지.
어항이야, 여기가.
여기가 어장이야.
여기가 어항인 거야.
근데 CCTV 있을 거야, 분명히.
네.
남편 어장.
자, 요금이 어떻게 돼요?
가격이 보니까
2시간에 39,000원, 3시간에 48,000원.
재밌는 게 회 손질 포장 금액이 있네. 5,000원씩 해주시네.
네, 따로 있습니다. 킵도 해드리고 3일 정도 보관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퇴근할 때 전화 주시면 회를 썰어가지고 테이크아웃 가능합니다.
진짜.
아, 진짜.
오, 대박이다.
네, 네.
아니, 너무 서비스가 좋은데?
너무 좋다.
아, 근데 저기 안에 물고기 뭐뭐 있어요?
총 15가지 종류가 있고요.
진짜?
제일 많은 종류가 지금 도다리, 돌돔도 있고요. 오징어랑 랍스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랍스터가 있어요?
랍스타가 있어요?
네, 네, 랍스타도 있습니다.
랍스터?
혹시 물고기 외에 또 있는 게 있을까요? 뭐 인어공주라든지 뭐.
낚시 앞서가지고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네네.
지렁이를 여기서 껴주시고 새우까지 같이 껴줄 거예요. 입질을 하게 되면 깜빡깜빡 하다가 쑥 들어갑니다. 그때 2초 카운터 뒤에 챔질 강도는 배드민턴 칠 때처럼 세게 치시면 이렇게 휩니다.
아.
텐션만 유지하시고 있으면 제가 뛰어와서 랜딩 도와드리고 바늘도 빼드립니다. 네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갑니다.
아니 뭐 시간 끌지 말고 빨리 잡아서 소주나 한잔 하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
그냥 먼저 한 마리 잡으면 바로 쏘주고.
그래. 아니 근데 낚시 해본 적 있어?
전 해봤는데 성공한 적이 거의 없어요.
나도 그래. 좋다.
근데 이게 계속 잡고 있어야 되는구나. 물고기가 잡으면 이게 빨려 들어가니까.
아니 근데 찌가 왜 자꾸 눕지?
아니 더 안으로 집어넣어요. 그렇지.
아, 이렇게.
더 아래로. 팽팽하게 하지 말고 그냥 밑으로.
난 아예 안 보여, 노안이라 지금.
야, 근데 우리 아까 사장님이 이거 인천 바닷물이라고 하셨으니까 우리 인천 간 걸로 하시죠.
아, 그럼요.
아, 좋다.
아내들한테는
이미 향기가 인천 향기예요. 근데 그냥 좋다.
아니 근데 이게 약간 매직아이처럼 저거만 계속 보면 되게 편안하네, 마음이.
보게 돼요.
저 위로.
오징어다, 오징어다.
어디?
오징어가 머리를 내밀고 수영하네.
오, 신기하다.
야야야야.
어머, 어머.
여기.
아, 오징어가 저렇게 수영해?
쟤 상어 아니에요?
오징어가 개헤엄을 하네?
오징어야, 오징어.
아, 오징어예요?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야야야, 이쪽이야. 여기.
온다, 온다.
여기, 여기, 여기.
야, 여기 맛집이야.
왔다, 왔다, 왔다.
여기 맛집이야.
왔다.
개치렁이 맛집. 여기에요. 여기에요. 아,
오, 신기하다. 오징어 저렇게 수영하는 거 처음 봤어.
쟤도 왠지 아내 몰래 나온 것 같은데요, 지금?
그러니까.
<laughs>
<laughs>
그러네, 그러네.
신났어, 지금.
아내 몰래 나왔어.
<laughs> 아내 몰래 나왔어. 그냥 이게 힐링인 것 같은데?
마음은 편안하다, 진짜.
네, 그냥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약간 찌만 바라보고 있으니까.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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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게, 세게, 세게.
뭐 최악의 경우 안 잡는 건데.
잡았어?
걸렸다. 걸렸나 보다.
잡았어?
와, 도다리!
예!
월척이다!
와!
얼마예요?
아, 방금 입질 왔었는데 싹 먹고 도망갔어요. 그래도 있지. 얘네 속 안주만 빼먹은 거 아니겠지?
야, 그렇게 자주 빼면 안 돼.
약간 지긋하게.
그렇지.
느긋하게.
아, 느긋하게.
<laughs>
지긋하게는 뭐냐? 아, 지긋지긋하게.
지긋지긋하다. <laughs>
아니, 최근에 재수 씨나 형수님한테 가장 크게 혼났던 적 있어요?
나는 사실 이번에 올해 초인데 거의 이혼 위기까지 한번 갔지.
네.
이혼 위기까지.
왜?
뭔데요?
뭐냐면 내가 맨날 너무 잡혀 사니까 약간 이 안에 뭔가 응어리가 있었나 봐.
있지, 있지. 풀리지 않는.
그래서 딱 하루는 술이 좀 취했어.
아.
전화가 오는데 안 받았어. 그리고 새벽 거의 5시인가 들어갔는데 띡띡띡띡 하고 문을 딱 열는데 안 열리는 거야.
잠가놨네.
그 말발굽 같은 거 걸어놓은 거야.
아.
아,
그래서 막 계속 전화하고 문 두들기고 막 들여보내주세요 막 해가지고. <laughs>
형은 뭐 있어요?
너 뭐 혼날 일 많이 할 것 같은데?
그 얘기는 하더라고요. 제가 술 먹고 네, 뭐 두세 시에 이렇게 들어가는 일이 있는데 아내가 워낙 차분하고 뭐라고 안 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제가 두세 시에 들어가는 게 좀 반복이 됐어요.
다 술이구만, 남자들은.
그랬더니 언젠가 분위기 잡고 한번 이야기하는 게, 여보, 나 당신 두세 시에 술 먹고 들어오는 거 뭐라고 얘기 안 한다고 해서 그냥 다 넘어가는 거 아니야.
아, 괜찮은 거 아니야.
나 안에 하나씩 쌓아두고 있어. 근데 그게 언제 폭발할지 몰라.
아, 마일리지 쌓아두는구나.
그거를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너무 무섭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말 듣고는 좀 약간 저도 좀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확실히.
어. 근데 오히려 그런 게 무섭다니까.
네. 그러면서 또 했던 말이 약간 좀 무서웠던 게 나 돈 잘 벌어주는 남자 필요 없어.
어.
제가 뭔가 돈을 많이 버니까 나는 이래도 되겠지라고 생각한다고 느꼈나 봐.
근데 실제 그런 마음이 있었지?
네.
<laughs> 어, 그럴 거야, 그럴 거야.
<laughs> 근데 그 마음을 어떻게 조금 캐치를 했는지.
있었을 거야.
그래서 최근에 그 얘기 듣고 나서 일주일에 한 번만 술 마시고 있어요. 이제 그게 오늘인 거지.
너무 좋다.
아,
너무 좋아.
오늘 이제 술 마셔도 되는 날이야. 일주일에 한 번씩. 근데 진짜 아내랑 아이들 말 들어서 나쁠 건 없는 거잖아요, 사실.
그치. 김기혁 잘 들어야 돼, 이거.
저는 그나마 조금 괜찮은 상황인 게 성규 형이랑도 우리는 같이 가족끼리 많이 어울렸단 말이죠.
그렇지, 그렇지.
같이 술 막 늦게까지도 마시고 만취도 되고 이런 모습을 결혼 전부터 쭉 봐와서 이미 기대치가 많이 낮아요.
<laughs> 아, 그건 잘했다.
아, 그냥 너무 <laughs> 잘했죠.
그건 잘한 거야.
근데 저 새끼 열받는 게 성규가 부르면 막 제깍제깍 뛰어가잖아.
네.
내가 술 한잔 하자고 맨날 안양에 가 있대. 아, 좀 열받는 거야.
아, 부모님 댁에.
어.
제 성규 형이랑은 그동안 많은 시간을 공유했잖아요.
그렇지.
형이랑 공유한 거는 지금 전 여친밖에 없는데 뭐
그것만한 추억이 어딨냐. 전 세계에 그런 사람 별로 없어.
우리는 시간을 좀 더 쌓아야 돼요.
아, 사장님 여기 물고기 한 마리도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사장님 여기 불 좀 한번 켜주실 수 있어요? 물고기 안 나오는 곳인 것 같은데?
불 한번 켜드릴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불 한번 켜드릴게요.
봐봐, 있어 없어?
네.
아, 있다.
아니 형, 우리 앞에 두 마리 있어요 지금.
그래, 있다, 요거.
와, 거의 한 1m 되는 것 같아, 쟤.
저쪽이 많네. 야, 동환아, 저쪽이 많어. 여기는 우리가 더 많아. <laughs> 우리가 세 명인데 물고기 여기 한 마리 있어. 야, 근데 물고기 많네.
그래.
많네. 이거 못 잡으면 그냥 여기 있는 거 한 두 마리 사서 먹자 그냥.
어. 그래.
어, 저기 잡혔다.
오오오. 야, 크다, 커. 크다, 커.
아, 왜 저쪽만 잡혀?
어?
오! 히또다, 히또!
야, 저거다, 랍스타.
아, 랍스터다, 랍스터. 와.
있어?
오! 오! 오!
뭐야?
아, 잡았는데.
아, 민기 형 때문에 놓쳤어.
나 가만히 있었어.
아, 민기 형 때문에 진짜.
야, 진짜야?
아. 잡았는데 이거 딱 걸렸는데.
근데 어떻게?
야, 대박이다.
먹이만 딱 채가, 먹이
그러네.
야,
먹었네.
아, 미안.
이게 손맛이 되게 좋네.
먹이 먹었어.
그래?
손맛이 되게 좋아. 어, 저 오징어다.
어디?
야, 오징어, 오징어.
오, 맞네. 그걸 대면 뭐해? 바닥에 있는데, 미가.
미꾸라지는 바닥에 있다니까.
그렇게 목을 휘감아요. 낚싯줄로 목을 휘감아.
그래.
목을 감아버려.
됐어. 아, 진짜 됐어.
오, 됐다.
오, 됐어. 야, 이거 잡으면 대박이야. 아, 나 너무 웃기네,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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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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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어요?
어? 잡았어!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역시!
아, 회오리 건법.
아, 미쳤다.
회오리 건법으로 잡았어.
미쳤다, 미쳤어. 아, 형, 이거.
아,
아, 이거 약간 세계 최초 아니야?
아, 여기 장성규
와.
야.
다르네. 스타는 다르네.
잡았어.
아, 나 너무 웃겨.
대박이다. 아니, 나는 이런 그림을 본 적이 없는데.
와, 미쳤다. 오징어.
이게 탁 하는 느낌이 와?
맞아요. 그 손맛이 되게 좋아요. 어?
뭐 있어요?
한 마리.
어! 어! 또 나갔어! 또 나갔어!
아이, 잡았다.
낚시계 새로운 돌풍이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너무.
김기욱 엄청 잡고 싶나 보다. <laughs>
나 진짜 간절해요. 한 마리만 잡아보고 싶어.
어디 안 보이는데? 어, 온다, 온다. 랍스터 온다.
랍스타? 랍스타?
여기 온다, 온다, 온다. 여기 온다, 온다.
야, 우리 랍스타 누가 잡나? 랍스타, 랍스타.
자, 여기 온다.
기영아, 랍스타, 랍스타 몰빵이다.
한 번에. 네, 한 번에, 한 번에.
빨리 붙여, 벽에 붙여.
벽에, 벽에.
놓쳤어?
아, 이쪽으로 데리고 오고 있어.
예, 랍스터도 돌려, 돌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와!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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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어, 나도 같이 잡았다, 같이 잡았다.
뜰채, 뜰채, 뜰채!
아! 낚시 천재, 낚시 천재! 아니, 이것도 감았어.
가마
잡는 게 쉽지가 않는 일인데.
<laughs> 미쳤다. 너 재능이 대박인데?
가던 애를 잡아왔어요, 제가.
와, 씨, 부럽다. 장성규 낚시꾼이네, 아주.
야, 물고기도 인지도 순으로 오네.
고생했다, 기혁아.
아유, 뭘 고생해요. 여기 바로 앞인데.
야, 이 순간을 위해서 우리가
아.
달려왔죠.
야, 이게 좋네. 여기서 잡아서 바로 먹을 수 있다.
이 장소에서 그대로.
약간 바다에 온 느낌이네.
그래. 아, 원래 바다 가도 떠서 바로 그 자리에서 먹는 맛이잖아.
그러니까.
근데 너무 좋다. 시스템 너무 잘 돼 있는데?
그니까.
자, 잡으신 거 오징어 회 나왔습니다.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대박이다.
와, 최고다, 최고. 자, 여기 와사비 좀 풀고.
일단 한 잔, 한 잔,
한잔해,
그래,
한 잔.
한잔, 한잔.
한잔하자, 얘들아.
원샷. 아내 몰래 밤에 나와서 또 야밤에 인천 바다 온 거니까 인천의 파도를 생각하며 파도 타기.
오케이. 아,
야, 좋다.
우리 기혁이부터.
좋다.
간다.
와. 아.
아, 아내 없이 밖에서 남편들끼리 먹는 게 이런 맛이구나.
이제 알겠지, 뭔지.
예, 예.
어.
야, 너무 맛있다.
그래? 나?
아니, 근데 진짜 막 잡아서 먹는 그 맛이네.
진짜다.
응? 야, 식감 미쳤어.
와.
뭐 결혼하면서 또 고민되는 거 없어?
고민 많을 때야, 근데.
아무래도 살림을 이제 합치게 되니까 그리고 돈도 각자 벌긴 하잖아요. 저희 맞벌이를 하고 있어서. 그러면 이 경제를 누가 운영을 해야 되냐? 가정의 경제를. 형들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나는 아예 따로.
완전
각자 얼마를 각출하고 나머지는 알아서 쓰는 거야.
진짜?
공개 안 해요?
난 궁금해하지도 않아.
아, 진짜?
공개 아예 안 해. 근데 이제 그러다가 어차피 우린 프리니까 방송이 많을 땐 또 많은데 없을 땐 없을 때가 있어.
그렇죠.
그럼 가끔 비굴하지만 빌리기도 해.
빌리는 거예요? 주는 거예요?
빌리고 갚지.
갚아요?
나는 돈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관리해야 된다라는 주의여서.
아, 그것도
그래.
근데 내가 경제학과 나왔고 원래 주식을 대학교 때부터 동아리도 하면서 했었고 부동산에도 관심 많고 하니까 아내한테 물어봤어.
맞아요.
아내는 돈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냐 그랬더니 관심이 없어.
아,
그러면 내가 하겠다. 그래서 모든 돈은 내가 관리하는 거죠.
그러면은 생활비라든지 용돈 같은 거 어떤 식으로 얼만큼 주세요?
그래서 이제 아내한테 원하는 만큼 그냥 알아서 써라 그래서 카드를 줬어. 근데 유미가 쓰는 카드 내역이 나한테 문자로 띠링띠링 오게끔 해놨었거든요.
아, 그거 하지 말지.
근데 그게 이제 그냥 혹시나 만약에 카드를 잃어버렸는데 모르는 사람이 썼을 때 뭔가 또 대책을 마련해야 되니까 여러 가지로 생각했을 때 그게 낫겠다라고 했는데 아내가 이거 좀 안 하면 안 되냐.
아, 그럴 수도 있지.
불편해.
신경 쓰인다는 거야.
불편해.
그래서 진짜 알겠어. 그러면 이거 한번 없애볼게 하고 딱 없앴는데 없애고 난 다음 달 한 달에 2천만 원을 썼더라고요. <laughs>
야, 다시 해, 다시 해. 아이씨.
물론 또 아이들을 위한 교육비 다 포함해서 2천만 원이겠지만 그래도 야, 유미가 전화 온다 갑자기.
그래?
오!
어이씨, 무서워. 받아봐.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 알았나 봐.
받아봐, 받아. 아, 당당하게 민기 형 만났다고 해. 뭘 그래.
아, 예. 여보세요?
어,
유미야.
어딩?
나 지금 기혁이랑 저희 민기 형이랑 인천에 와 있어. 인천 바다. 근데 기가 막힌 게 유미가 유미 얘기할 때 전화를 했어.
어, 내 얘기 많이 했어?
아니에요.
아니야, 별로 안 했어.
돈 얘기 좀 했어.
아, 돈 얘기?
어.
아.
이제 기혁이가 결혼을 하고 이제 신혼이니까 유미 입장에선 또 조언을 해준다면 남편이 이렇게 해주면 우리 아내들이 좋아한다 뭐 추천해줄 거 있어?
신혼 때? 술 안 먹고 일찍 들어오면.
신혼 때.
아이. 아니, 그럼 이걸 좀 여쭤보고 싶은데 그 여자 입장에서 좀 남자를 위한 좀 팁을 좀 주시면 어떨까요?
아.
남자가 일주일에 한 번씩은 술 먹는 날로 정해놓는다든지.
아, 근데 진짜 그렇게 해주면 되게 좋긴 할 것 같아요.
그쵸?
네, 뭔가 일주일에 한 번은 맛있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차라리 그게 낫지. 막 지금 미안한데 민기 형 지금 전화 왔는데 술 한 잔만 먹고 와도 돼? 이게 더 열받죠, 솔직히.
아, 그죠?
그래.
근데 이제 제 남편은 뭐 거의 매일 이제 전화해서 이제 누구 알지? 이러면 <laughs> 바로 이제 먹는 거거든요.
아, 요즘에 일주일에 하루밖에 안 먹는다고 하던데요?
아, 저번 주부터.
야.
형들은 먼저 겪어왔고 지금까지 결혼 생활 좀 오래 해왔으니까 결혼 초반에는 이렇게는 해놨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런 계획은 세웠으면 좋겠다 라는 거 있어요?
근데 내가 너무 부정적인 얘기해서 미안한데.
아, 그런 거 들려줘야 돼.
<laughs>
괜찮아요. 지금까지 좋은 얘기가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인지상정인 게 우리도 그렇지 않아? 늘 나에게 잘해주던 사람이 하나 잘못하면 되게 서운해. 근데 이 사람이 늘 약간 서툴러, 잘 못해. 잘 못하던 애가 어느 한순간 딱 잘했을 때 감동이 크게 오거든? 그런 논리가 부부 사이에도 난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평소에는 더럽게 못하다가 <laughs> 이제 그냥 챙겨야 될 때 이벤트 한번 제대로 하면은.
그러니까 그렇지. 지금 뭐 이미 잘하고 있겠지만 계속 쓰레기처럼 해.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민기 형, 성규 형 만나서 술 먹는 날로 처음부터 정해놓으면 그냥 그러려니 하고 가, 진짜야.
그렇지.
주변에 보면은 잡혀 살고 이런 친구들이 좀 있거든요. 네. 잡혀 살지 않을 수 있는 방법? 뭐 이런 게 있어요?
뭐 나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명절 같은 때 양가에 돈 드릴 때 그냥 저쪽에 10만 원 더 드려. 칼로 무자르듯이 반 똑같이 해갖고 뭐 그런 마인드만 없으면.
난 그런 마인드였는데.
넌 아주 진짜 나쁜 놈.
왜냐면 50만 원 드렸어, 우리 부모님한테. 그러면은 처가에도 50만 원 똑같이.
근데 거기서 네가 10만 원만 더 얹어 드려봐.
그러면
그러면 더 이게 부부관계가 아주 윤활윤활해진다니까.
꿀팁이야. 민기 형 말이 꿀팁이야. 돌아오는 게 10만 원 양보했다고 해서 10만 원이 돌아오는 게 아니라 100만 원, 1000만 원이 돌아올 수 있는, 꼭 금전적인 부분이 아니더라도.
그래. 내가 아내한테 주는 사랑을 100이라고 했을 때 힘을 줬다 뺐다를 해야 돼. 뭐 예를 들면 여보 나 이거 사도 돼? 하면은 사람이 약간 갑을 관계가 빡 정해져 버려. 기혁아 나 이거 먹어도 돼? 이게 아니라 나 이거 먹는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아,
어.
여보 나 나갔다 와도 내가 나 나간다. 그냥 나가버려. <laughs> 그럼 아내가 약간 빡이 쳐 있을 거야.
네.
뭐야 이 사람? 들어오면서 꽃 한 송이를 들고 오는 거지. 그리고 다음 날 나 또 나간다? <laughs> 그게 또 나가는 거야.
이제 안 하고 이제 또 뭐 하면 좋을까요?
나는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
뭐.
주말에 가끔 남편들이 애를 보잖아.
그죠?
셋 중에 한 명이 애를 몰아보고 나머지 둘은 미친 듯이 노는 거. 뭐 독박으로.
그 한 명만 독박으로.
나는 요즘에 보니까 일본 비행기 값이 너무 싼 거야. 막 왕복 막 10얼마 이래. 당일치기로 아내 없이. 그리고 새벽에 나오니까 아내 카드를 몰래 훔쳐서 아내 돈으로.
제 아내는 돈이 없는데요. 아, 근데 자꾸 유미가 좀 신경이 쓰이네요, 형.
아, 센 척했으면 끝까지 가야지 뭐야.
아, 근데 은근히 눈치 보이지 않아요?
나는 괜찮은데 뭐 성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쩔 수 없잖아. 가야지.
아니 지금까지 나 나간다? 뭐 막 큰 소리 다 쳐놓고.
다 형들은 너 배려하는 거 아니야. 신호는 가정의 평화를 생각해야 되니까.
그래. 그래. 안 하고 다음에 보자.
네.